자, 우리 posco홀딩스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주계신입니다. 오늘 이제 아침부터 방송 켰는데 오늘 굉장히 중요한 뉴스가 어제 저녁에 기습으로 나왔기 때문에 오늘은 이제 오랜만에 조금 방송 길게 할게요. 오늘 5가지 방송을 할 건데 굉장히 중요한 이제 2차 전지 변곡점이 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좀 브리핑을 할 거니까 오늘은 끝까지 영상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선 어떤 뉴스냐면은 트럼프가 이제 다시 폭주했다. 미친놈 같아요. 예, 그래서 지금 좀 저도 좀 충격이긴 한데 철강하고 알루미늄 관세가 원래가 이제 대미 수출을 할 때 25%였죠. 근데 이제 우리는 완전히 약재는 아니었던 게 이제 그 전에는 이제 쿼터제라고 있어가지고 108만 톤인가 팔았어요. 근데 이제 이거를 없애줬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어쨌든 단가는 올라갔지만 쿼터제를 없애줬기 때문에 더 이득이다 해서 영업을 열심히 뛰고 있었단 말이에요. 왜냐하면 이렇게 올려도 25%대에는 미국 철강이 더 비쌌기 때문이에요. 한국게 더 쌌다. 자, 그래서 나름의 경쟁력이 있었기 때문에 매출이 줄지가 않고 이제 오히려 2분기부터 뭐 느는 그런 이제 우리가 또 대응을 잘하죠, 우리나라는. 그랬는데 갑자기 지금 4일부터 지금 25%를 더 올려서 50%. 그러니까 이거는 뭐냐면 아예 전 세계 이제 철강을 아예 잠가버리겠다, 이런 얘기거든요. 이거는 좀 충격이죠. 그리고 우리나라보다 더 싼 나라가 어디냐면은 인도하고 중국이 있어요. 중국도 그냥 포기할 거거든요. 뭐 인도는 모르겠어요. 인도도 근데 50%면 남는 게 없죠. 그래서 지금 좀 이게 좀 충격이긴 한데 좀 한 가지 이제 다행인 거는 이제 정치적인 말씀드려서 좀 죄송하지만 어쨌든 지금 뭐 유력 후보 중에 한 분의 이제 캠프가 우리 이제 옛날에 보면은 한미 FTA하고 우리 그 한 3년 전에 40년 만에 이제 미사일 사거리 해제를 이제 협상을 한 전문가가 있어요. 김현종 씨라고. 근데 그분이 이제 외교 전문가인데 지금 트럼프 캠프에 가서 대선 후보가 정해지면 협상을 하겠다고 이미 지금 다 얘기를 해놨거든요. 그래서 이제 아마 협상을 통해서 이게 이제 50%가 뭐 25% 돼서 쿼터제로 다시 쿼터제 폐기로 갈 것인지 아니면 뭐 한 아예 없을 수는 없으니까 한 10에서 15% 바뀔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협상을 통해서 아무리 길어야 이제 6월 3일이니까 내일 모레잖아요. 내일이네요, 내일. 한 달 안에 정리가 될 거예요. 자, 그러면은 이제 지금의 악재가 뭘로 바뀌어요? 호재로 바뀌죠? 네, 그래서 그걸 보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톤당 20만 원. 이거는 당연히 리스크는 맞아요. 그래서 추가 인상 때는 가격 당연히 50%는 없죠. 그래서 지금 아예 수입이 안 되는데 이것도 문제인 게 이제 미국이 그러면은 보시면 미국 쪽으로 지금 수출이 많은데 이걸 전부 다 없애고 미국 이제 US 스틸, 그러니까 US 스틸 지금 파산 직전이어가지고 일본에 지금 팔다가 걸려가지고 못 팔고 막 이러고 있잖아요. 생산 자체를 못해요, 미국은. 아, 왜냐면 생각해보세요. 미국 국민 소득이 88,000달러예요. 근데 중국은 10,000달러란 말이에요. 10,000달러에서 인건비 20분의 1, 30분의 1로 만드는 철강하고 예를 들어서 1년에 연봉 2천만 원 주는 사람 고용하는 거하고 연봉 2억, 3억 고용해가지고 철강 만들면 이 단가 싸움이 안 되죠. 그래서 사실 선진국으로 갈수록 미국처럼 서비스업이나 어떤 부가가치가 높은 금융업이나 이런 걸로 빠지는 거거든요. 그건 어쩔 수가 없는 거잖아요. 뭐 우리나라도 다시 쉽게 얘기해서 무슨 뭐 공장에서 저희가 다시 신발 밑창 붙이고 뭐 이럴 수는 없잖아요. 아니, 붙일 수는 있겠죠. 근데 그 인건비가 감당이 안 되잖아요. 뭐 저희 300만 원, 400만 원 받아야 되는데 그 100만 원 받고 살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물리적으로, 이거는 이제 경제적으로나 물리적으로나 뭐 사회적으로나 이제 불가능한 거거든요. 우리가 다시 인형 눈깔 하나 붙이는데 뭐 30원 주면은 50원 주면 하겠냐고요. 누가 그거 붙이겠습니까? 허리 다 나가는데. 그래서 그런 거랑 이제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고, 우리나라도 결국은 산업이 발전하면서 결국 고부가가치로, 그래서 포스코홀딩스도 결국은 철강만 하다가 2차전지 소재, 그 다음에 수소, 리튬 이것까지 이제 같이 하는 거잖아요, 지금. 이제 그렇게 보시면 되는 거라 이거는 좀 무리수다. 아마 요거는 이제 단기간으로 싹 올려서 일단은 좀 철강에 대한 이런 국내 수요를 좀 늘리고 아마 재협상을 하려고 이렇게 좀 강하게 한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이거는 좀 큽니다. 50% 오르게 되면 한국산 경쟁력을 완전히 잃을 수 있다. 이거는 맞아요. 그래서 악재는 맞고, 근데 이제 호재가 또 있어요. 지금 보시면 제가 호재를 또 이제 4개를 갖고 왔는데, 어쨌든 그래서 저는 어떻게 보고 있냐면 지금이 기회다. 그 힌남노 사태처럼. 그래서 보시면은 포스코홀딩스는 보합으로 다시 올라왔네요. 아침에 4.8%까지 빠졌어요. 보시면. 예, 아직 보시죠? 진짜로. 지금 보합까지 올라왔다. 자, 그래서 어쨌든 이게 이제 그러면 왜 기회냐? 너는 갑자기 뭐 미친 소리를 하고 있냐? 지금 철강이 아직도 주력인데 2차 산업은 2차 전지 쪽은 아직도 매출 20, 30%도 안 되는데, 그죠? 맞는 얘기인데 다 다른 2차 전지들은 지금 다 반등하고 있어요. 이유가 또 뭐냐? 또 여기 또 반전이 있습니다. 자, 첫째로 뭐가 있냐면은, 자, LG엔솔이 글로벌 업체 중에서 유일하게 미국에서 ESS 배터리용 LFP를 양산하기 시작했다. 이게 뭔 말이냐면 원래 내년부터 양산하기로 했거든요. 근데 미국이 지금 AI 데이터센터가 대폭으로 늘면서 지금 라인 하나를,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이제 전기차 생산 라인을 돌렸어요. 이게 뭔 말이냐면 당초에 이제 LG에너지솔루션은 이제 미국 애리조나 지역에 지금 증설을 많이 해놨죠. ESS용 배터리를 신규를 건설해가지고 내년부터 양산을 돌입하기로 했는데 아니다. 너무 수요가 많다. 그리고 이제 미국은 그 몇 번 말씀드렸지만 중국 LFP 배터리의 점유율이 90%였는데 요거를 지금 금지를 시키고 있어요. 그럼 이 90% 시장이 어마어마하거든요. 이게 300조거든요. 그래서 이걸 우리가 다 먹겠다는 거여서 ESS 배터리, EV, 그러니까 electric vehicle이죠. 전기차용 배터리 생산해온 미시간 홀랜드 공장에서 ESS용으로 라인을 전환을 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지금 거의 1년 가까이를 땡겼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우리나라는 이렇게 수혜를 볼 거고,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시장 규모가 2023년도 지금 ESS가 185기가와트에서 2035년 무려 6배, 10년간 6배가 증가하기 때문에 이 시장이 또 굉장히 또 신산업 시장으로 열린다. 그래서 최근에 엔켐 주가가 좋았죠. 제가 엔켐 그래서 6만원 초반, 6만원 이하에 무조건 담으라고 말씀드린 게 이 LFP 배터리에는 전해액이 이 40%가 더 들어가요. 그래서 이게 또 새로운 기회가 될 수가 있다. 그러니까 우리가 동전의 양면을 볼 때 어두운 면만 보느냐 긍정적인 면만 보느냐. 근데 어차피 관세 협상은 한 달 내에 이루어지기 때문에 그러면 한 달 내에 매수 기회가 온다는 얘기죠. 자, 이렇게 정리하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지금 경쟁업체의 파산이에요. 지금 보시면은 원래 우리가 이제 물품을 구매할 때 보통 현금으로 주거나 3개월 어음을 끊거든요. 근데 지금 왜 지금 중국 BYD가 지금 난리냐. 얘네는 특이하게 뭐 월언인가 해가지고 6개월 어음을 끊어요. 근데 이제 이거를 계속 못 주고 지금 이게 쌓인 게 지금 80조예요. 80. <laughs> 미친놈들이지 이게. 그러니까 부채도 아니고 어음만 80조가 쌓여있어. 그래서 지금 부채가 250조래요 지금. 약. 지금 정확히 파악은 안 되는데 230에서 250조. 그래서 지금 얘네도 지금 막 34% 할인하고 지금 뭐 난리예요. 지금 빨리빨리 현금 돌려야 되니까. 아니 업체도 계속 안 주면은 연쇄도산 뭐 몇천 개 몇만 개 하겠죠. 물론 중국 정부에서 도와줄 겁니다. 절대 파산시키진 않을 거예요. CATL하고 BYD는 그냥 같이 가는 건데 중국 정부 지분도 있기 때문에 사실 중국 정부 자회사거든요. 근데 이렇게 무리하게 한다라는 게 캐즘을 맞으면은 완전히 지금 이제 남는 게 하나도 없고 지금 굉장히 위기라는 거예요. 그래서 노스볼트 파산한 거하고 더불어서 BYD도 굉장히 힘들기 때문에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경쟁업체가 파산한다. 이랬을 때 무슨 효과가 있냐? 삼성전자가 치킨 게임 했을 때 5년 출혈을 끝내고 나서 영업이익이 20배로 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배터리도 마진이 많이 늘어나면 당연히 리튬 가격도 올라가고 포스코홀딩스도 좋아지기 때문에 지금 마지막 보릿고개를 넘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자, 포르쉐마저. 포르쉐 하면 뭡니까? 고급 차종이죠. 고급 차종에 LFP 배터리를 쓴다. 그만큼 이제 우리가 보면은 이제 그 포스코 퓨처엠에서 납품하는 리튬 망가니스 이게 이제 2028년도인데 2028년도면은 올해가 이제 2025니까 5, 6, 7, 3년 남았잖아요. 3년. 이 텀이 있잖아요. 요거를 우리가 LFP로 메꾸겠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면 좋은 건 뭐냐면, 우리한테 좋은 건 뭐냐면 일단은 그때 미국의 이제 ESS 시장을 다 먹을 수가 있고, 두 번째는 이제 LFP 시장은 전해액도 많이 들어가지만 LFP는 이제 그 효율이 떨어지긴 많이 들어가잖아요, 배터리가. 그럼 리튬도 많이 들어가요. 그래서 원래 이제 포스코홀딩스의 리튬 흑자가 2026년도 예상인데 올해 말이나 좀 땡겨질 수가 있다는 거죠, 같이. 예. 그러면 포스코홀딩스 주가도 날아오를 수가 있다라는 거 하는 거예요. 예. 요건 내가 지어낸 게 아니죠. 지금 고급 라인인 포르쉐마저도 지금 단가 때문에 LFP로 일부 쓰고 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나라가 발빠르게 하는 거죠. 그리고 여기 나와 있네요. 그리고 리튬 망간 리치 같은 경우는 지금 세계 최초로 지금 포스코 퓨처엠이 양산 지금 기술을 갖췄고, 그래서 요번에 유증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다 이어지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이제 이걸 모르고 철강 뉴스만 보면 아침에 팔았으면 망했죠. 아침에 망했나 보다 해서 망했잖아요. 예. 좀 이따 말씀드리겠지만 저는 오히려 아침에 매수를 드렸어요. 딥밸류입니다. 포스코홀딩스 24만원 이하 담으세요. 예, 담으신 분들은 수익 났겠죠, 그죠? 수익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뉴스를 볼 때 하나만 보면은 파악이 안 돼요. 전체적인 뉴스를 보고 이제 해석을 해야 되는데 그걸 저희가 해드리고 있으니까, 지금 저희가 솔직히 제가 이제 많이 보실 때는 막 25,000분, 3만 분 보셨는데 지금 제 조회수만 봐도 알 수가 있어요. 좋은 주식 옛날에 뭐 DOU 같은 것도 저희가 찍어줬을 때 지금 3배 넘게 올랐는데 그런 거 보면 조회수가 없을 때 매수 기회예요. 예, 인간 지표죠. 그리고 지금 우리나라도 여름에 지금 스페인 지금 정전 사태처럼 우리나라도 정전이 그 태양광 정전이 15배가 그 태양광 생산이 15배 늘었는데 요거를 특히 요즘 폭염이라 남아돌 때 저장을 해야 되는데 지금 ESS가 부족해요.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도 지금 수혜가 될 수가 있는 거예요. 이거 보시면 계속 늘어나는데 ESS 수요가 없어요. 그래서 지금 너무 전기가 많이 발생돼서 지금 제어를 하는 게 일수가 31일이다. 그래서 이거를 보완할 수 있는 유일한 대안은 뭐예요? ESS다. 그래서 오늘 뭘 발표했냐면은 대선 얘기해서 죄송한데 어쨌든 요거는 뭐 대선 얘기 아니에요. 정치 얘기 아닙니다. 자, 이제 감이 오시죠? 왜 제가 지금 2차전지는 이제 완전 devalue다. 아, 써놨잖아요. 이제 바닥이다. 그러니까 악재가 너무 많아서 이제는 좋아질 일밖에 안 남은 거예요. 그래서 보시면 오늘 나온 건데 배터리 지원 약속, 전고체 배터리 상용 국가가 책임. 그러니까 어쨌든 지금 우리가 이제 국민소득 결국은 5만 달러, 6만 달러, 10만 달러 가려면 신산업이 돼야 되는데 지금 대표적으로 급하게 지원해야 될 섹터가 있어요. 2차 전지하고요. 그다음에 그 정치 아니에요. 바이오도 지금 급하고요. 바이오 지금 너무 잘 나가죠. 우리나라가 기술수출하고 2차 전지 지금 1, 2등 하고 있고 바이오 지금 엄청 잘 나가고, 그 다음에 세 번째가 뭐냐면은 잘 모르실 텐데 신재생이에요.
특히 태양광 쪽은 지금 이제 내년에 페로브스카이트 3세대 이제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가격은 30% 싸고 효율은 25% 더 좋아지는 거예요, 지금보다. 그럼 원전보다 그냥 반값 돼요. 그 상용화 되면은, 대량 생산되면. 그래서 어쨌든 그거를 우리나라 지금 전라도 그 광활한 평야 이런데 뭐 어차피 사람도 없잖아요. 지금 뭐 다 인구 소멸돼가지고 거기 이런데 이제 설치하면은 여름에 폭염 때 그냥 이빠이 그냥 그거를 땡길 수가 있는데, 문제는 여기서 이제 ESS하고 송전망 이게 이제 필요한데, 어쨌든 송전망 기술은 세계 최고고 우리나라가 또 ESS 기술도 우리가 세계 최고이기 때문에 요 두 가지가 세계가 같이 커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원전도 물론 에너지 믹스로 같이 가야죠. 원전도 가는데 유지나 조금 늘리는 쪽으로 한 40%까지 늘리는 쪽으로 지금 35%니까. 근데 이제 대형 원전은 10년 15년 걸리고 주민 반대하면 돈 줘야 돼가지고 지금 쓰레기 소각장도 정부에서 인허가 낸 것도 지금 충주 같은 경우는 허가를 냈어요. 건설하다가 주민들이 반대해서 취소했습니다. 그 정도로 지금은 마음대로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풍력도 지금 해상 풍력으로 다 바꾸는데 이게 그러니까 실제하고 틀려요. 그래서 SMR로 가야 되는데 SMR은 지금 상용화가 아직 안 됐습니다. 기술 개발 중이에요. 그래서 시간이 좀 걸린다. 당장 급한 거는 태양광이 돈이 또 적게 드니까. 솔직히 풍력은 좀 비쌉니다. 냉정하게 말하면 해상 풍력은 발전단가 200원대예요. 지금 태양광이 96원이고 지금 원전이 지금 60원대인데 사회적 비용까지 하면 95원이고 그럼 비슷한 거예요, 태양광하고. 근데 요게 이제 페로브스카이트 나오면은 60원대로 내려가니까 원전 그 태양광이. 그 태양광 뭐 그것도 없잖아요. 반대도 없는 게 지금 고속도로 있죠, 우리 경부고속도로나 그런데 위에다가 판넬로 해외는 다 까니까 그걸로 까도 되고, 그러면 이제 수도권에 바로 연결이 되니까 제일 좋은 건 그냥 전라도 평야에 그냥 뭐 수백만 평 깔면 돼요, 사막처럼. 그냥 어차피 지금 전라도 가보시면 막 햇빛이 막 너무 세가지고 뭐 사막인지 모르겠는데, 그래서 전라도 평야, 그러니까 패키지로 있어요. 전라도 평야에다가 플러스 새만금이죠, 새만금. 여기다가 이제 지금 짓고 있으니까 2차전지. 지금 2차전지 특구잖아요. 그러면 돼요. 그래서 새만금 특구를 해가지고 기업들 유치해가지고 거기다가 좀 반도체라든지 2차전지 좀 그 전력 많이 쓰는 기업들 때려박고, 전라도에다가 그냥 그 광활한 평야에다가 그 태양광 패널 깔고 3세대 페로브스카이트 깔면은 그냥 우리나라는 세계에서 최고의 태양광 페로브스카이트 생산 기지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뭐 누가 되든 간에 그거를 좀 해줬으면 좋겠고, 자, 여기 나오잖아요. 호남권을 잇는 에너지 고속도로. 그러니까 고속도로 위에다가 판넬 깔아가지고 다 설치하면은 좋고, 그래서 요거를 아마 해주면은 우리나라도 정말 급반전 나는, 그러면 우리나라 이제 전기료가 올라가는 게 아니라 오히려 내려가거나, 내려가진 않겠지만 정체가 될 수가 있잖아요. 태양광 페로브스카이트 상용화 시켜서 지금 페로브스카이트 세계 최고 기술인데 정말로 막 안타깝습니다. 그렇게 좋은 기술이 있어도 우리는 써먹질 못하니.
지금 게임 체인저라고 써놨잖아요. 이거 뭐 제가 하는 얘기가 아니라 저는 이제 이쪽 관련 공부를 많이 하는데 지금 세계 최고의 기술을 갖고 있는데도 지금 사람들이 몰라가지고 자, 60%가 올라간대요. 60%. 미친 거 아니에요? 지금도 싼데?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지금 전라도 평야에 얼마나 많은 땅이 지금 놀고 있습니까? 너무 안타깝죠. 그래서 그것만 활용을 해도 그 다음에 새만금하고 이어지면 굉장히 또 시너지가 날 거다. 이렇게 정리를 좀 하고요. 자, 그래서 이제 차트 보면은 다시 내려갔네요. 그래서 어쨌든 오늘 이제 많이 눌리면은 좀 사셔도 될 것 같아요. 일단 저는 24만원 이하에 좀 드렸고 저점은 23만 8천원까지 내려왔었네요. 그래서 어쨌든 차트 보면은 많이 내리면, 그러니까 결국은 주식이라는 거는 쌀 때 사는 게 최고입니다. 특히 우량주니까. 그래서 value up 프로그램도 있기 때문에 조금 내려오면 사시길 바랍니다. 급하게 높게는 절대 사지 마시고요. 24만원 이하, 그러니까 23만원이나 뭐 댓글로 달렸더라고. 23만원 다시 내려올 수 있냐? 내려올 수 있죠. 예, 뭐 제가 뭐 내리라고 고사 지내는 게 아니라 저도 많이 갖고 있는데, 저도 갖고 있는데 그게 아니라 저 투표하려고 샀잖아요. 근데 뭐 내리라고 고사 지내고 이런 게 아니라 주가라는 거는 지금 이런 뭐 ESS나 이런 걸 뭐 누가 알겠습니까? 저희 같은 전문가는 알지. 그래서 잘 모르기 때문에 일시적으로 내려올 때 좀 사시라는 거고. 그랬을 때 이제 보시면은 posco홀딩스 오늘 드렸고, 그 다음에 지난주 거 한국 BNC, 그 다음에 나이백, 그 다음에 인투셀 3개 드렸는데 한번 볼게요. 저희가 50% 이상 수익 드리는 건 아시죠? 한국 BNC 한번 볼까요? 오늘도 올랐네요. 6,500원 매도인데, 자, 상한가 갔으니까 매도 됐네요. 그죠? 자, 축하드립니다. 몇 프로인가요? 이틀에 60% 수익이네요. 축하드립니다. 6,500원 매도 드렸는데, 그 나이백 같은 경우에 저기 뭐야, 3연상 가서 이거는 90% 이상 수익 실현 됐고요. 3일 만에. 그 다음에 이제 저기 인투셀 49,000원 드렸는데 오늘도 47,000원 찍었고, 셋 다 지금 50% 넘었죠. 그러니까 하나 60%, 하나 90%, 요것도 50%. 자, 49,000원, 52,400원, 오늘도 47,000원. 지금 팔아도 그냥 어차피 40% 이상 수익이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또 포스코홀딩스도 매수를 드리고 있으니까 들어오셔가지고 제가 어떻게든 단타든 뭐든 수익을 좀 드릴 거예요. 매일매일 안 드리고 따라하시기 어렵다고 하셔가지고 일주일에 두 종목 내지 세 종목만 드려서 2, 3일 뒤에 매도 드리고 또 드리고 이렇게 안정적으로 하고 있으니까 참여하시고요. 오늘은 진짜 꼭 참여하시기 바랍니다. 기회예요. 자, 3일에 50% 수익 드리고 있고, 선착순 많이 안 모십니다. 딱 100분만 1기 모집할게요. 이거는. 그래서 잘 되시면 제가 2기로 다 모집할게요. 그래서 3일에 50% 이상 수익을 좀 드리고 있고, 무료 리딩 할 거고요. 구독자분들께서는 좋아요하고 구독 두 개만 보내주시면 돼요. 자, 그래서 010 4881 6582로 뭘 보내시면 되시냐? 단타 보내시면 돼요. 단타.
그리고 포스코 IR 자료 좀 남았는데 그거 필요하신 분들 계세요. 포스코 중장기로 투자하시는 분들은 포스코 보내주시면 IR 자료 요건 문자로 PDF 파일로 따로 보내드릴게요. 예, 그래서 필요하신 분들은 포스코 나는 텔레그램 방 초대해달라. 어차피 포스코홀딩스는 제가 주력주력 리딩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예, 문자 보내셔가지고 혜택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뭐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24만원 이하 만약에 내려오면 분할매수 천천히 또 할 거니까, 그리고 이제 하반기부터는 정책 지원과 함께 호재가 많으니까요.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편안한 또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